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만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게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요, to부정사 앞에 우리는 for 플러스 목적격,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냈었어. 그지?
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요 앞에다가 소유격이나 그냥 목적격 쓰면 돼요. 오케이?
네.
그래서 해보자. 난 정말 유감이야. 너가 늦은 거에 대해서 유감이야. 그럼 뭐라고 할래, 여기다가?
I'm so
너야, 너. He야, he. 그럼 뭐라고 하면 될까?
He요?
어.
그러면 he랑 him.
그렇죠. him도 되고. 이해됐어?
네.
요 의미상의 주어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네.
His도 되겠죠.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는 거 맞아?
네.
어. 너는 꺼리니? 그랬어. 자, 여기에서 이 sitting in the waiting room에서 이 sitting 진짜 동사는 얘잖아요.
네. 네.
그럼 얘는 준동사잖아요.
네.
그럼 준동사도 뭐라고 얘기할까? 나도 주어 주세요.
네.
나도 목적어 가질래. 이런 얘기 할 거잖아. 그럼 이 준동사의 주어를 안 쓴 건 뭐야? 너가 꺼리고 너가 앉는 게 싫다는 얘기야. 그치?
네.
그런데 얘기하는 거지. 어, 우리 애기 여기다 앉히지 마라. 어, 나 너무 싫어. 우리 애기 여기 앉히는 거. 이럴 수 있잖아.
네.
그 애기가 여자애야. 그럼 뭐라고 할게? 여기다가 her 또는 이거밖에 없어. 소유격이랑 목적격이 똑같으니까.
네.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는 거 맞아요?
네.
어, 너는 꺼리니 그녀 여기 앉는 게 싫으니 이거예요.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딴 거 없어요.
네.
그럼 여기서 부정이야. 그럼 의미상의 주어는 어디가 있을까? 나는 그가 충분히 잠을 자지 않는 게 걔한테 건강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생각해. 그럼 여기에 의미상의 주어 어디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돼요. Me. 내가 열심히 자지. 이해되셨어요? 근데 안 쓰겠죠. 뭐라고 얘들아?
안 쓰겠죠.
또는 my로 쓰면 되겠다. 안 쓰겠죠. 이렇게 잘 이해됐어?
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요, 거의 뒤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많이 볼 일이 없어. 딱 요때 하나 나옵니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요때 나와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사이에 나와. 무조건. 이해됐니?
네.
그런데 여기다 써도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세요, 지금?
네.
그냥 의미상의 주어만 이해 잘 하셨으면 돼요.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Thanks for 시작. Thanks for visiting our hotel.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텔을 방문해 주신 것. 누가 방문했을까?
네.
너가 방문했겠죠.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 you가 있으니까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안 쓴 거야. 이해되세요, 지금?
네.
밑에도 해봐. Playing drum 하면 동명사 시작. 동명사 주어는 항상 단수 취급 됐죠?
네.
자, 내 취미는 뭐 하는 것이다? 만화 캐릭터를 그리는 것이다 했을 때 원형이 아니라 to draw도 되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또는 이것도 되고. 자, 동명사의 관용표현 암기 쓰세요.
암기.
어려운 게 없어. 동명사를 한 방에 끝내도 돼.
의미상 주어는 그냥
자, 동명사를 이용한 다양한 표현 시험 볼 겁니다. go ing 뭐뭐 하러 가다. 자, go shopping 뭐야, 얘들아?
쇼핑하러 가다.
가다.
레나하고 나는 이거 주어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니네?
We.
그렇죠. we로 바꿔 썼어. 우리는 쇼핑하러 갈 거다. Go shopping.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얘들아, go swimming.
Go swimming.
뭐 가긴 가는데 혼자 수영하잖아. 뭐 이런 느낌이야. 쇼핑 가도 세연이랑 하린이가 쇼핑 가는데 오늘 살 건 세연이만 있어. 같이 가주는 거지. 쇼핑은 세연이가 하는 거야. 이해됐지?
네.
또 갈게요. Jack is be busy ing. 많이 배웠죠, 얘들아? 뭐뭐 하느라 바쁘다. 자, Jack is busy preparing for his exam. 그는 왜 바쁘대요? 시험을 준비하느라 바쁘다. 제발 외우세요. be busy ing. 시작.
Be busy
be busy ing.
Be busy.
나는 시험 준비하느라 바쁘다. I am busy preparing for my exam. 됐니? 쉽게? 자, 나는 저녁 준비하느라 바쁘다. 시작. I am busy preparing for dinner. 됐죠?
네.
자, feel like ing. 시작.
Feel like I.
이거 하나 쓸까? Feel like, I feel like. 이게 전치사거든, 여기선 얘들아. Peeing 써봐. 아, 오줌 마려, 이거야. 쉬 싸고 싶다. 많이 나와요.
예시를 들어도
아니, 이게 근데 너무 유용하게 쓰이는 거라. 진짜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많이 볼 표현이라서. 아, 먹고 싶다. 시작. I feel like eating. 너네가 I want to eat 이렇게 쓰는 걸 많이 들을 일이 없어. I feel like eating 뭐 이런 걸 더 많이 듣죠. 알았니? 이해됐어요? 여기서 like는 뭐라고요? 근데?
네?
전치사. 뭐라고요? 전치사. 뭐라고요?
전치사.
동사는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like는 동사가 아니겠죠.
네.
맞아요?
네.
이걸 묻는 문제가 나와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네.
Like가 동사냐? 전치사냐?
저 세 개는 진짜.
됐죠?
네.
자, be busy ing 무슨 뜻이야?
뭐뭐하기 바쁘다.
밑에 봐. They are looking forward to meeting each other. 그들은 뭐 하고 있다? 서로 서로 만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다. 이해되니?
네.
이거 엄청 나와. To meet 아니라고 시험에. 고등학교가 아니라 중학교 단골이야. 그냥 look forward to ing 외우셔야 돼요. 뭐라고? Look forward to ing. 무조건 외워야 돼, 이거. 그냥 달달달 외워. 없었던 게 뭐야? Be worth ing. 시작. 그럼 한번 우리가 예를 들어볼까? 아, 있네요. 밑으로 가보자. The singers 시작. The singer's new album is worth listening to. 그 가수의 새로운 앨범은 무슨 가치가 있다?
들을
들을 가치가 있다. 이게 worthy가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둘 다 형용사인데 여기서 be worth 가치가 있다란 뜻은 worth로 쓰여.
네.
자, 밑에 해볼게요. Nora spent too much money traveling 그랬어. 노라는 소비합니다. 이거 3단계 spend 시작. spend, spent.
Spend.
자, 그래서 spend 다음에 시간, 우리가 살면서 쓰는 게 뭐야? 시간하고 돈밖에 없죠.
네.
그런 거 하려면 동작을 해야 된다고. Spend 시간, 돈 ing야.
돈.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해. 자, 요거 동명사 관용 표현 풀어볼 수 있겠죠?
아니요. 아, 네.
지금부터 푸세요. 이거 푸는 시간 쭉 풀어봐봐.
그냥 다 풀어요?
어, 다 5분 줄 거야. 그리고 풀이할 거야, 그냥.
네.